진리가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있는데 결국은 원위치 제자리로 간다. 무엇을 가로 열고 진리를 알아내려고 여정이 시작되었는데 시작과 끝이 똑같니라. 그래서 충격도 많이 받고 허무하고 그러니라. 내가 제자고 하는 이야기예요. 세상이 불완벽해서 불만으로 시작하였는데 끝에 알고 보니 세상은 완벽했다라는 것. 실은 완벽에서 시작해서 완벽으로 끝난 거다. 0에서 0으로 끝난 것. 시작과 끝이 똑같다. 또 이게 시작과 끝이 없다라는 말도 같은 뜻이다. 시작과 끝이 없다라는 말을 저처럼 이렇게 해석을 하지는 않거든. 요 도쟁이들 지금 막 현재 지금 많이 나와 있는 이야기 있죠. 경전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을 텐데, 그러니까 그 글 그대로 그냥 고지고대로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끝도 없다고. 물론 내가 아까 전에는 또 뭐 죽음이라는 거는 그런 님들이 생각하는 이 깨꼬닥 이게 그 무존재로 남는 그거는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것도 예전에 자세하게 설명했는데, 그렇게 또 설명을 해야 돼요. 끝이 없다라는 뜻은 제가 아까 그 뭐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가들은 뭐 시작과 끝이, 시작도 끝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 나는 시작과 끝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들은 시작과 끝을 몰라. 시작을 알았으면 끝을 알아야 돼. 이 세상 자체는 비이원성이야. 하나에서 하나로 전부 다 그렇다고. 애초에 밝혀낼 필요도 무언가를 바꾸려고 애쓸 필요도 없었다라는 것이고, 무언가를 시작을 한 자는 있었는데 이 깨달음의 여정에서 사실은 시작을 한 게 없었다라는 걸. 완벽하니 무슨 뭘 시작을 했단 말이고. <laughs> 그 뜻이에요. 공에서 공으로 끝나고 무에서 무로 끝난다. 같은 말이다. 공이 자신이고 무가 자신이다. 공, 태초에 나. 공이 그냥 태초에 나죠. 그죠? 영이 요 영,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모양이지. 이 영도 1이에요. 0도 1이야. 저 새끼가 가짜면 나도 가짜고 세상이 환영이면 자신도 환영인데 자기만 빼고 아니라는 것은 이치에 안 맞다. 병도 그렇다고 했죠, 제가. 병.
병도 자기 자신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죠? 님들이 생각하는 세상에서 최고의 큰 어둠은 뭡니까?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그게 죽음이야. 근데 나는 스스로 나는 죽음입니다 라고 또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거기다 뭐 어둠의 어머니다까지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 나만 비치고 나만 사랑이다. 내가 진짜면 저들도 진짜고, 내가 비치면 모두 비치고, 내가 사랑이면 모두 다 사랑이다. 내가 악마면 진짜 그 어마무시한 그 악마면 세상 모두가 다 그렇게 보여야 돼요. 그 어떤 존재도. 싹 다 빈틈없이 누구는 사랑이고 누구는 악마고 누구는 어둠이고 이렇게 보이면 안 돼. 너무 단호한가요? <laughs> 몰라, 나는 그래. <laughs> 깨워야 할 사람이 있고, 깨달아야 할 사람이 있고, 그래서 가르쳐야 할 사람이 있고, 고통을 해소시켜줘야 할 사람이 있고, 사랑을 해줘야 할 사람이 있었는데 이것들은 끝없는 애씀이자 고통이다. 이 생각들이 멈춤이 일어난 거다. 이제 이 시작에서 끝을 알게 되면요. 그게 완벽한 해방이거든. 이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린 거다. 그래서 완벽한 해방이다. 이 집 저 집 기웃거리면서 측은지심이 일어나 안이 달아서 애쓰는 사람, 자기 눈에 가르쳐야 하는 사람이 많이 보이는 사람, 병이고 마음이고 치유해주고 싶어서 배우고자 하고 애쓰는 사람, 이 사람은 고통에 있지. 나는 없다. 그 모든 걸 완벽하게 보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 중에 나영석 PD라고 유명한 PD 있죠, 그죠? 그래, 이 PD가 그 유튜브를 그거 하고 있는데, 그 이서진이 이제 이서진하고 친하잖아요. 그래서 그 게스트로 해갖고 이서진이가 한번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거 이 영상에서 이제 17분부터 이렇게 딱 보면은 이 사람들이 대화 나누는 게 보면은 그래 해요. 고통을 아주 자연스러운 걸로 봐요, 이들이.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이제 제자한테 이제 링크 해갖고 보여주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그래요. 그래, 이들도, 이들은 일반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중요해요, 지금. 그리고 여기 도판이나 영성지도자나 교주 등의 휘황찬란하고 이상향적이고 신비한 이야기보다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 있지. 여기 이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요 사람들. 고통을 겪으면서 살아남아 있는 자들의 삶의 경험담을 들어야 돼. 그게 실화잖아. 또 삶의 모진 고통에도 살아남았다는 것 자체가 증명이고 기인이고 초인이야. 이게 깨달은 존재이지 뭔 기공을 쓰고 요술 부린다고 절대 경지가 아니다. 내 이야기가 재밌는 이유가 일기잖아. 삶의 스토리가 있다고. 그래 있었던 이야기가 없고 간략해도 만트라나 이런 건 말입니다. 감동을 느끼는 이유도 그 안에 그 이전에 생략된 내 삶의 스토리가 있어서 그래. 내가 글을 쓸 때 이미 머릿속에 장면을 떠올리면서 썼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그대로 그 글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 해요. 지금 교주들 가르치는 사람, 가로 열고 가르침하는 사람들 보면 경전풀이 많이 한다. 이거는 증명이 안 돼. 그 경전을 쓴 사람은 죽고 없기 때문에 그렇다. 죽고 없기 때문에 그렇다. 죽고 난 후에 오만 해석으로 가르침하는 거라서 의미가 없다. 정말로 그 경전을 가르침하는 사람이라면 그 선인들처럼 상태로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으니까 신빙성이 없는가 아이가. 부처로 있지도 않은 자가 왜 석가모니 그 글을 갖다가 전파를 하나. 자신도 그렇게 있지도 않으면서 부처처럼. 그렇잖아. 응? 죽은 선인들을 추종한다라는 것은 귀신을 보고 있는 거야. 그렇담 그 선인들은 잘 살았고 위대한 사람일 텐데 귀신으로 떠돌고 있겠나. 환생에도 벌써 환생해서 멋떨어지게 살고 있겠지. 응? 그 사람들이 막 전생, 뭐 우리가 잘 사는 사람들 보면은 뭐 전생에 나라를 구했니, 뭐 전생에 뭐 업을 뭐 잘 쌓았니 이런 이야기 하죠. 뭐 선업을 했니 어쩌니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그거로 제가 이제 논리적으로 예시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환생해도 벌써 환생해서 멋떨어지게 살고 있겠지. 그러니 육신 있고 살아있지 않겠나. 하늘을 보지 말고 주위를 봐. 화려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 이야기보다 대리운전기사나 뭐 택시기사 어찌 보면 별 볼 일 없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있지. 나이 드신 분들. 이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을 게 많다. 거의 왕년에 잘 안 나갔던 사람이 없니라. 스토리를 들어보면 마음이나 정신계가 이미 해탈지경이다. 그리고 삶이 감사함으로 있다. 소소함에도 감사함이 있다. 가난하다고 해서 억울하고 불만이 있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있다. 감사함이 있어야 돼. 감사함이 있어야 행복지수가 최고 높지. 가난을 경험하지 못하면 감사함을 발견하기 어렵니라. 물 한 모금 안 주고 땡볕에 세워놓으면 그늘이 감사한 걸 알지. 밤이 있는 게 다행인 걸 알고 감사함 발견해라. 거기서부터 축복이 시작되는 거다. 죄를 묻는 자는 가짜다. 모든 훌륭한 성인, 현자들은 감사, 헌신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지적하고 죄를 묻는 자는 가짜다. 이 명심하세요. 지적하고 죄를 묻는 자는 가짜예요. 성인 현자들은 감사 헌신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자꾸만 감사함을 발견하게 하는 스승을 찾아라. 그런 위주의 책이나 강의를 듣거나 하고, 네, 이랬어요. 제자한테 이제 하는 이야기 그래.